역시 그럴 것이라고 저는 추론을 하는데, 그럼 천안함이 잠수함에 의해서 충돌한 것이 맞느냐? 잠수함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유일한 장면입니다. 이게 김태영 국방장관이 국회에서 설명을 하는데 국회의원들한테 설명을 누군가가 종이 한 장을 가지고 옵니다. 요게 누군가 갖다 준 종입니다. 그래서 김태영 국방장관이 이렇게 보니까 노컷뉴스의 기자가 망원 렌즈로 쫙 당겼습니다. 그리고 탁 찍었습니다. 저 안에 뭐가 들었는지 궁금해서 저도 사진을 구해가지고 신문에 나온 건 너무 희미해서 그 내용을 좀 보자 했더니 돈 주고 사라 그래요. 그래서 20만 원 주고 샀습니다. 저거 저기. 치사하게 그것도 돈 받더라고요. 부가세 2만 원까지 포함해서. 이 안에 보면 장관님 해놓고 잠수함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렇게 지워놨습니다. 요거를 완벽하게 지웠으면 제가 추적하는데 좀 힘들었겠지만 참 감사하게도 어설프게 지우는 바람에 잠수함이라는 단어가 고스란히 안에서 이렇게 보입니다. 얼핏 보입니까?
네.
잠수함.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천안함 사고는 물리, 과학, 아까 흡착물질은 화학, 그죠? 참가리비는 해양생물학, 그죠? 이거는 국어입니다. 국어. 국어 독해입니다. VIP께서, VIP는 당연히 이명박, 그죠? 외교안보수석 통해 답변이 어뢰 쪽으로 기우는 것 같은 감을 느꼈다고 하면서 어뢰 쪽으로 자꾸 왜 이야기를 하냐. 이명박도 처음에는 자꾸 어뢰로 가는 거에 대해서 왜 그쪽으로 가냐, 가지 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기자들도 그렇게 기사를 쓰고 있다고 하는데 이를 여당 의원 질문 형식으로든 아니면 직접 말씀하든 간에 안 보이는 두 척과 이번 사태, 안 보이는 두 척 나옵니다. 자, 지문을 읽으시고 바다에 깔아앉은 것이 몇 척인지 답하시오. 1, 1척, 2, 2척, 3, 3척. 2척이잖아요. 안 보이는 두 척 나오잖아요. 지금까지 기존 입장인 잠수함과 침몰 초계함을 건져봐야 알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십시오. 청와대는 국민들한테 국방장관이 두 척이 깔아앉아 있다고 발표한 것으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기존 입장인이라는 것을 주면서 국회에서 국회의원들 앞에서 이야기하라고 하는 메모에 들어있으니까. 국방부 장관은 안 했거든요. 안 했으니까 이 명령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거를 명령을 받았음에도 접어서 안주머니 집어넣고 그대로 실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천안함 조작 사건의 가장 주된 역할을 한 사람이 김태영이다. 저 사람이 미국 측과 미국 국무성과 했을지 국방성과 했을지 주한미 사령관과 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천안함 사건을 주도해 나가면서 청와대를 계속 설득한 인간이 바로 저 인간이다라고 저는 결론을 내립니다. 결국 이명박은 설득당합니다. 5월 24일 날 전쟁기념관 앞에 서서 북한을 맹비난을 하면서 북한과 모든 경제 제재를 하는 5.24 조치를 하면서 그렇게 합니다. 미국에서도 북한하고 관련 없다 그랬거든요. 미국의 정보기관도.
역시 그런 것이라고 저는 추론을 하는데, 그럼 천안함이 잠수함에 의해서 충돌한 것이 맞느냐? 잠수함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유일한 장면입니다. 이게 김태영 국방장관이 국회에서 설명을 하는데 국회의원들한테 설명하는데 누군가가 종이 한 장을 가지고 옵니다. 요게 누군가 갖다 준 종입니다. 그래서 김태영 국방장관이 이렇게 보니까 노컷뉴스의 기자가 망원렌즈로 쫙 당겼습니다. 그리고 탁 찍었습니다. 저 안에 뭐가 들었는지 궁금해서 저도 사진을 구해가지고서 신문에 나온 건 너무 희미해서 그 내용을 좀 보자 했더니 돈 주고 사라 그래요. 그래서 20만 원 주고 샀습니다. 저거 제가. 치사하게 그것도 돈 받더라고요. 부가세 2만 원까지 포함해서. 이 안에 보면 장관님 해놓고 잠수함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렇게 지워놨습니다. 요거를 완벽하게 지웠으면 제가 추적하는데 좀 힘들었겠지만 참 감사문을 읽으시고 바다에 깔아앉은 것이 몇 척인지 답하시오. 1, 1척, 2, 2척, 3, 3척. 2척이잖아요. 안 보이는 두 척 나오잖아요. 지금까지 기존 입장인 잠수함과 침몰 초계함을 건져봐야 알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십시오. 청와대는 국민들한테 국방장관이 두 척이 깔아앉아 있다고 발표한 것으로 착각하고 해도 어설프게 지우는 바람에 잠수함이라는 단어가 고스란히 안에서 이렇게 보입니다. 얼핏 보입니까?
네.
잠수함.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천안함 사고는 물리, 과학, 아까 흡착물질은 화학, 그죠? 참가리비는 해양생물학, 그죠? 이거는 국어입니다. 국어. 국어 독해입니다. VIP께서, VIP는 당연히 이명박이죠. 외교안보수석 통해 답변이 어뢰 쪽으로 기우는 것 같은 감을 느꼈다고 하면서 어뢰 쪽으로 자꾸 왜 이야기를 하냐. 이명박도 처음에는 자꾸 어뢰로 가는 거에 대해서 왜 그쪽으로 가냐, 가지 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기자들도 그렇게 기사를 쓰고 있다고 하는데 이를 여당 의원 질문 형식으로든 아니면 직접 말씀하든 간에 안 보이는 두 척과 이번 사태, 안 보이는 두 척 나옵니다. 자,